아시아 지역을 섬기고 계신 선교사님 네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카자흐스탄의 이주민 선교사님이십니다. 카자흐스탄에서 섬기며 현지 교회 동역자를 돕고 교회를 세우는 사역으로 섬기고 계십니다. 또한 한국어 교육으로 한국의 문화와 복음을 전하는 사역과 어아나 어린이 사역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지인 목사 가정교회 개척을 돕고 계시며 유라시아 지역부 신학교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미혼모 사역도 하고 계십니다. 이 선교사님을 통해서 중앙아시아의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중국 연변의 권기태 선교사님입니다. 현재 연변에 있는 한족교회를 인도하고 계시고 매주 목요일 오전에 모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족의 한 분과 설교를 나누어서 하고 있으며 내륙 선교를 향한 계속적인 마음이 있습니다. 향후 1년 동안은 이 교회를 이끌어 가신다고 합니다. 권기태 선교사님은 개인의 사업을 유지하면서 그러면서 또 교회를 섬기고 그리고 또 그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캄보디아의 임정한 선교사님입니다. 현재 킹스턴 전문학교 다문화 학교인데 여기에서 다문화 학과 그 다음에 한국어 산업연수학과를 섬기고 있는데 이곳에서 이제 한국으로 들어와서 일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한국어 교육 및 그 다음에 복음을 제시하는 그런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시작된 사역인데 이 사역들이 잘 진행되고 그리고 또 복음의 제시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팔의 최우성 선교사님이십니다. 네팔에서 현지인 사역자 양육과 그다음에 교회 개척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사람을 바꾸는 복음 훈련과 영혼 구원하는 C2C 공동체적인 양육과 재생산을 하는 가정교회로 세우려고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사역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좀 안정이 되어 가고 있다고 합니다. 더욱더 그 사역들이 잘 이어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소보의 김동훈 선교사님이십니다. 코소보에서 장애우를 섬기며 그들을 지원하며 엄마 학교와 또한 학교의 장애우 반들을 계속 세우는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현재는 첫째 딸 예양이가 골육종으로 계속 항암 치료 중에 있는데 내년에 예양이가 잘 치료받고 둘째 예훈이도 한국에 와서 치료 중인 질병에 맞는 약을 잘 찾아서 코소보로 잘 돌아가는 것이 가장 큰 기도 제목입니다. 한국에 계시는 동안 자녀들의 건강들이 잘 지켜지고 또 건강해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전도단의 세 분의 선교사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하와이 YM의 마크한 선교사님이십니다. 하와이 YM에서는 DTS 훈련을 받는 훈련생들의 자녀들을 위한 파운데이션 스쿨 교장으로 섬기고 계십니다. 선교사님께서는 다음 세대를 향한 자녀들을 위한 많은 사역에 관심들이 가지고 계시며 또 한국과 하와이에 있는 YM들과의 많은 교류들을 이렇게 진행하고 계십니다. 코로나로 인한 사역들의 어려움들이 많이 있지만 이 사역들이 지속적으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모세 천혜경 선교사님이십니다. 올해도 코로나로 인해 고국으로 돌아온 동료 선교사님들이 많이 계신다고 합니다. 그들이 장기적으로 머물 수 있는 곳을 연결하며 온라인 줌으로 120명의 아시아 리더들과 여러 나라의 상황들과 그들을 격려하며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내년에는 몽골 성경을 100만 부 나누어 주는 전도 여행을 목표로 삼고 계시며 또한 거제도 안에 캠퍼스를 세우려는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진행되는 DTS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며 이것을 통해서 또한 복음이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숲교회 주파송 정지연 선교사님이십니다. 국제 YM 선교간사로 I2I DTS 간사로 섬기고 계시며 국내에서 계속적으로 DTS를 섬기는 사역을 섬기시며 앞으로 이 사역을 주사역으로 하고자 합니다. 한숲교회 주파송 선교사로 많은 기도와 그리고 또 물질적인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지연 선교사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을 보시고 2022년 선교 후원 작정에 많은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숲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지연 선교사입니다. 모두들 잘 건강히 지내고 계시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얼굴 자주 찾아뵙지도 못해서 너무 아쉽고요. 저는 지금 현재 부산 가덕 베이스에서 I2I DTS를 9월부터 섬기고 있습니다. 아이들 식사 담당도 하고 있고 이번엔 또 중보기도 사역을 더 담당하게 돼서 또 부족하지만 잘 섬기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신 덕분에 제가 정말 영적으로 육적으로 정말 강건하게 잘 섬기고 있습니다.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그래도 항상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그 마음을 여기서도 제가 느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2021년 12월 마무리 잘 하시기를 저도 여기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마 이제 12월 되면 저희 lecture가 끝나는데 제가 여러분들 찾아뵙고 한번 인사드리고 이곳에서 일어난 많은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이야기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기를 저도 여기서 기도하고 기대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한숲에서 뵙겠습니다.